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하는 게 이제 막 욕구가 막 오른대요.
네.
아, 우리 대표님.
네.
대표님은 대표님이다. 직원들의 저 말을 진심으로 믿으시네.
그러니까 믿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농담이었습니다. <laughs> 농담이었습니다.
네, 안 믿으려도 믿어야 됩니다.
예.
네, 맞아요. 오, 맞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모두의 가능성과 제주의 밝은 미래를 꿈꾸며 오늘도 땀 흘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공기업 JDC의 동반성장 단짠 프로젝트 DC 히어로즈 시즌2 일곱 번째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우! 빨리.
타이밍에
네.
이거 어쨌든 우리가 서비스가 아직은 뭐 이게 완전한 상용화라고는 지금 볼 수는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까 관제 시스템 서비스 얘기도 이렇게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또 에올라빠와의 또 이런 협업들도 이렇게 했는데 뭐 지금은 그래도 좀 약간은 파일럿 프로그램의 형식이죠.
실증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도 좀 소비자들의 반응 좀 약간 요런 것들 요런 걸 좀 개선해 줬으면 좋겠다.
네.
요런 건 특히 좋더라. 요런 것들 혹시 있을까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저희 EMG 입장에서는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소비자의 피드백을 받는다는 게 이제 기사님들 내지는 이제
아, 그러겠네요.
네.
예, 예,
에어라파들의 이제 얘기를 듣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 이제 처음에 이제 계획했던 것들이 이제 뭐 예를 들면 저희가 배송 경로가 나오면 배송 순서를 저희가 정해줘요. 그러면 이제 배터리가 얼마 좋으냐, 시간이 얼마 적게 드리느냐, 요렇게 이제 해서 만들어서 드리는데, 처음에는 단말기로 이제 하려고 하다가
네.
예. 예.
기사님들하고 이제 인터뷰를 해보니까 단말기로 했을 때 너무 불편하시대요.
음.
왜냐면 본인들은 이거 다 보고 누르고 사진도 찍고 해야 되는데 갔다 와서 또 다음 누르고 이게 너무 불편하셔서, 아, 그러면 폰으로 해드리겠다고.
음, 음.
네,
어.
음.
그래서 이제 폰으로 이제 만들었고요. 그 폰 앱으로 이제 다 배송지를 확인하시고 사진 찍 배송 완료 누르시면 문자까지 저희가 자동으로 넘겨드려 갖고 전송만 누르면 되게끔 지금 해놨거든요.
아. 와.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당장에는 파일럿보다는 좀 더 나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네.
요게, 예,
파일럿보다는 좀 더 나가고.
오.
지금 당장에도 뭐 필요한 데가 있다면 이제 팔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야, 요 자신감.
와.
예.
우린 언제든지 할 수 있어.
네.
우린 준비가 되어 있어.
이야.
예.
와.
예, 좀 더 뭐 다듬다면 이제
예, 예.
네.
올해 이제 과제가 끝나면서 이제 같이 에어라파다라가 좀 피드백을 저희가 좀 수용해서 더
음.
예, 예.
업그레이드 시키면 내년 한 봄쯤에는 그냥 이제 판매, 그러니까 서비스를
해도 되는.
어.
해도 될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야.
나중에 EMG는 회사가 잘 돼가지고 상장하면은 우리 황인규 대리님을 임원으로 모셔가야 돼.
모셔야 되는.
예, 예, 모셔가야 돼.
네. 와. 뭐.
네.
이런 신선물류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서비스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이렇게 지치지 않고 계속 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뭔지 되게 궁금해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게 좀 뭐랄까 지치기도 지치죠. 이게 이거 하고
그러니까요.
아,
저러고,
진짜 이런
아니,
예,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하면,
다양한, 네.
직원들은 얼마나 힘들겠어.
예, 직원도 좀 힘들죠.
네.
<laughs>
맞아요. 직원들도 힘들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들 이제 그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그게 좀 있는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어찌 보면 해오던 일인데 차 관제 같은 것도 이제 계속 생각을 해오다가 이제 좀 뭔가 만들어져서 이제 눈에 보이기 이제 시작하거든요.
네. 네.
아, 예, 예, 예,
만들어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방향, 그리고 이제 최종적인 우리의 제품의 마지막 모습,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제 서비스를 운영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제 막 상상하는 그게 좀 즐겁죠.
네. 와.
그러니까 오늘도 뭐 저희 직원하고 이제 밥 먹으면서 얘기를 했는데 이 직원도 이제 겨우 이제 온 지 한 2년
예. 예, 예, 예.
네.
좀 2년 한 반 정도 된 직원하고 밥 먹으면서 얘기를 하는데 이젠 본인도 일이 이제 재미가 있대요. 이제 그러니까 이거 이 화면을 어떻게 구성하고 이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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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디자이너인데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하는 게 이제 막 욕구가 막 오른대요.
네.
아, 우리 대표님.
네.
대표님은 대표님이다. 직원들의 저 말을 진심으로 믿으시네.
그러니까 믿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농담이었습니다. <laughs>
네.
농담이에요.
안 믿으려도 믿어야 됩니다.
농담이었습니다. 예, 예.
네, 맞, 오, 맞습니다.
<laughs>
아, 예.
맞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그래도 대표님도 의욕적이고 직원분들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똘똘
음.
으쌰으쌰
뭉치는 모습
네.
하면서, 네.
좋은데요. 사실 이게 좀 궁금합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 EMG가 사실 제주 지역에서의 요 실증 사업도 사업이지만 카이스트 모바일 캠퍼스 프로젝트, 그리고 대구광역시에서 스마트 시티 챌린지 사업 같은 이런 다양한 프로젝트의 이 구성원으로 지금 참여를 하고 계신데, 사실 여기 보면은 카카오 모빌리티라든가 이제 현대자동차라든가 굉장히 좀 이름만 댈만 하면 알만한 우리나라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에서 우리 EMG를 선택해야 됐던 어떤 핵심 기술력이라든가 핵심 가치, 요 어떤 것들이 혹시 있었습니까?
네. 스마트 시티 챌린지 사업. 그쵸. 네. 알 수 있는. 네. 어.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전기차에 대한 이해도와
아,
음.
그다음에 전기차에서 나오는 그 데이터를 잘 아는 것,
예, 예, 예.
네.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이제 뭐 활용, 뭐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다뤄야 될지 이런 것들의 경험과 노하우가 저희가 좀 많다.
네.
경험과 노하우.
네,
네.
예, 예.
거기에 이제 관제 시스템이 이제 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인가요? 이 제주를 한정적으로 해서 활동하는 기업이 아니다 보니까 육지에도 또 본사가 있잖아요. 네, 이 차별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지금 대구에서 이제 본사가 있는 이유는 제가 대구 출신이라고 계속 쭉 있었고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런데 네, 핵심 지금 메인으로 이제 개발하는 거라든지 만드는 것들은 본사에서 하고 있고요.
네.
제주도에서는 이제 21년, 22년 그때 저희가 JDC라는 마스 관제센터를 이제 저희가 시스템을 만들었거든요.
아,
그런 식으로 제주도에서는 보면 이제 만들어서 테스트하기 굉장히 좋은 환경입니다. 테스트 베드로서.
아, 어.
테스트.
예. 이게 지역의 범위가 약간 이제 정해져 있다?
네.
이렇게 해서 개발, 이런 서비스나 아니면 시스템을 개발해서 여기 가져와서 해볼 만한, 해보고 피드백을 많이 받아갖고 이렇게 여기서 이제 원천적으로 최종적으로 실증을 한다?
어, 네.
근데 그렇게 하기엔 굉장히 이제 최적화된 곳이라서 저희가 이제 그래서 이제 지사를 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마스 관제센터 하는 거를 JDC하고 했고, 요번에 이제 지금 냉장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해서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어떻게 운이 좋게 이제 좋은 파트너들 만나고 이제 도움도 많이 받고 하다 보니까 이게 냉장차를 처음에는 아, 이걸 사업화를 언제쯤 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는데 지금은 이제 좀 진도가 좀 잘 나가니까 아, 이거를 어떻게든 메인으로 좀 해야 되는데, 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제대로 만들어서 이제 육지로 이제 확대를 해야겠다.
네. 그쵸. 음, 네. 그쵸. 네. 그쵸. 그쵸. <laughs> 네.
지금 이렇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어쨌든
네,
오, 잘.
여기서 뭔가 최종적인 완성품을 만들어서 요걸 이제 확산을 시키겠다.
네, 네.
요런 얘기이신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제주도가 스타트업 하기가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아.
네.
우리가 많은 히어로즈들 모셔봤지만, 처음에는 제주의 뭔가 이 테스트 베드, 이 하나의 섬으로서의 그 완결성, 요런 거에 매력이 딱 꽂혀가지고 왔는데 막상 허덕이는 거 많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우리 EMG라고 다르지 않을 것 같은데 우리 EMG가 oh my god 할 때가 <laughs> 언제입니까, 제주에서?
<laughs> 어, 네, 궁금해요.
첫 번째는 사람인데요.
오,
그러니까.
근데 사람에 대한 문제는 똑같습니다. 대구나 서울이나 <laughs> 여기나 제주도나 똑같이 이제 구하기 힘든 건 똑같고요.
음, 그쵸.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 회사에서는 이제 메인이 이제 대구에 있다 보니까 그 직원들이 이쪽으로 오기가 왔다 갔다 하기가 좀 약간 버거운 면이 있거든요.
음,
그래, 예.
교통 문제. 예, 또.
그래서 이제 그 삶이 이제 대구에 있으니까 그럼 그래서 이제 제주도 갈 사람 이런 막
예. 맞죠. 그걸 무시 못하죠.
어,
손 들어봐. <laughs>
아니, 제주도 가는 사람들은 저 월급을 좀 더 올려준다거나,
네.
네.
인사고과에서 조금 더 반영을 해준 거나, 요런 거 필요하지 않습니까?
조금 더 플러스 점수를 해준다던가.
그래서 네, 그런 것도 필요한데 그런 것 보다는 뭔가 여기서 이제 생활이 되게 좀 자유롭거나 아니면 좀 편하게 해줬으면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네.
제가 아이디어 하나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네.
어떤 거죠?
대표님이 한 달에서 한 3주를 대구 본사에 계시고 1주만 제주 지사에 계시면은 직원들이 다 저 지사 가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그런 현명한 아이디어가, 네.
<laughs> 요러지 않을까요?
좋은 생각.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네.
아,
그,
역시나 사람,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교통.
네. 그래서 좀 여러 가지로 좀 구상을 좀 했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때 뭐 관제센터 그때 만들 때도
음,
네.
이제 저희 직원들이 한 달씩 이렇게 이제 숙소를 정해서 계속 와 있었거든요.
네.
음,
한 1년 가까이 있었는데 그냥 그렇게 해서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여러 가지로 지금 고민 중입니다. 어떻게 뭐 워케이션 형태로 이제 온다든지
네.
음, 음.
그쵸.
아, 요런 고민하고 계시군.
아니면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거는 돈 좀 벌어서
예, 예.
네.
예를 들면 아니요, 기숙사까지는 아니고요.
기숙사를 짓고 싶다. 예, 예.
네.
한 1, 2층, 2층짜리 되는 건물
네.
아,
좀 해서 약간 바닷가 쪽에
예, 예.
네.
아우, 좋다, 좋다.
그 건물 해서
요런 로망. 예, 예.
네.
이제 그 거실 같은 곳에다가 이제 업무를 할 수 있게끔 만들고 숙소 있고 그 차 한 대 있고 이제 주말
아, 예, 예.
네.
되면 놀아 뭐 이런
네.
음.
어머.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 다 뭐 해외 글로벌 기업들 보면 이제 어디서든
그렇지.
대표님께서 아직까지 직원들의
일하잖아요.
와.
이 마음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야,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laughs>
젊은 친구들은 좋아할 것 같은데.
맞아요. 네.
네, 그러고 있고요.
아, 네.
신의 직장처럼.
그다음 네, 그리고 이제 뭐 제주도에서 좀
네. 와.
음, 예, 예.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라는 생각은 계속 하고 있고
네. 하고.
음,
이제 뭐 아직 최근에까지만 해도 좀 저희가 이제 적극적으로 좀 나서지 못했던 게 좀 아쉬워서 내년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좀 움직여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대표님 얘기를 이렇게 쭉 들었는데 대표님뿐만이 아니라 직원분들도 그렇고 이 애사심 그리고 회사의 미래, 비전을 보는 게 진짜 남다른 것 같아요. 어떤 모습으로 EMG가 성장하게 될지 다 같이 그리는 모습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 빅픽처가 있어야 돼.
네.
네.
지금 저희가 그리는 그림은 저희가 뭐 전기차를 하지만 그 메이저급 뭐 현대나 기아, 뭐 막강한 테슬라를
네.
음.
이제 넘어설 수는 없을 건데,
네.
아유, 또 왜 그러세요, 또.
예, 없을 건데 그래도 테슬라 같은 이제 회사를 만들어서 가보자.
예, 예. 음, 음.
그 테슬라가 하고 있는 것들을 다 한번 살짝씩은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그들이 이제 신경 안 쓰는 <laughs> 어떤 그 분야가 있을 거다.
예, 예, 그렇죠.
네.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선도를 해보자.
음,
예, 요런 비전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는 계속 전기차를 하니까 지구에 도움이 되고
음, 음,
네.
지구를 살리는 데도 일조를 하는 거고, 특히나 또 우리 이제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 하는 게, 네, 사람들한테 좋은 서비스를 이제 저렴한 가격에 주는 게 이제 목표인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이 전기차를 어떻게 잘 써서 비용을 좀 떨어뜨리고 좀 싸게 다 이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어떻게 하면 할 것인가라는 걸 늘 고민하면서 그걸 만들어가는 게 저희의 이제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음, 음. 아직까지는 그래도 손익분기점은 넘어서려면 조금 있어야 되죠. 아직은.
아직은 좀, 예, 시간이 필요합니다.
수익이 되려면.
음.
그러면
네.
음.
어차피 그 월 구독형의 그 서비스 제공을 생각하신다고 하셨는데 대표님께서 생각하는 우리 EMG 서비스 한 몇 명 정도 구독을 했으면 좋겠다.
네.
예.
지금 좀 목표는 한 5만 명, <laughs>
5만 명 정도?
5만 명. 너무 단촐하신 거 아닙니까?
5만 대?
네.
<laughs> 예.
왜냐면요. 일단은 그게 넘어가면 그 뒤로는 제가 신경을 안 써도 그냥 쭉쭉 늘어날 것 같아요.
아, 그 딱 그 지점이 5만 명
아.
네.
5만 명만 되면은 요 다음부터는 알아서 눈덩이 커지듯 커질 것이다.
정도군요. 그냥 알아서 굴러간다. <laughs> 계속 풀어낸다.
예, 예.
네.
아, 그만큼 이게 우리 제품의 기술력과 서비스에 대한 자신감이
오. 그러니까요.
네.
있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네. 와.
저런 자만도.
그렇습니다.
네.
<laughs>
와.
꿈은 크게 꿔야 되지 않겠어요?
예, 예, 예.
그래갖고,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거고, 지금 이제 뭐 손익분기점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뭐 그래도 좀 꽤 많은 숫자가 있어야 됩니다.
오.
예를 들어서 두 분도 뭐 이것저것 월간 구독 이렇게
음, 음.
네.
써보셨겠지만 넷플릭스 한 달에 얼마 내세요? 한 10,000원쯤 낸다 치면 그 손익분기점 넘어가려면 도대체 몇 명이
예, 예.
그러니까.
<laughs> 가입을 해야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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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차는 누가 될 것이며 뭐 좀 문제가 좀 커요.
음,
저희가 이제 전기차를 하다 보니까 자동차는 이제 일단 비용이 엄청 큰 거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차 만드는 것과도 잘 만드는 곳하고도 잘 돼야 되고 쓰는 곳하고 잘 돼야 되고,
어.
음,
우리는 그 중간에서 심지어 우리가 차를 구입해서 뭐 할 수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있을 건데, 그렇게 그렇게 해서라도 이제 수익을 빼려면 최하 한 10,000대?
네. 네.
만대.
예, 만
맞네.
어,
대는 이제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우리는 아, 우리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겠다.
음, 음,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뭐 미뤄뒀던 것들 아니면 꿈꾸는 것들 다 한번 해보자.
네.
뭐 이런
음.
어.
생각도 이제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 특정 메이커의 차를 구매를 해야 지금 그 EMG가 제공하는 관제 서비스를 이용을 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네. 네. 그 구독료는 얼마 정도?
현재는 저희가 이제 중국에서 이제 가져오는 차가 이제 좀 정해져 있고요.
네.
예, 예,
네.
예.
예.
그리고 구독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도 계속 이제 고민 중이죠.
대표님, 중국 하지 마시고요.
어.
중국.
예, 중국
<laughs>
중국.
<laughs> 경상도 사투리라서.
예, 아니 그러니까 중국 하니까 뭔가 좀 싸 보이잖아.
네.
예,
아, 예.
중국.
중국, 예, 예, 중국, 예, 예.
네. 아, 그렇습니다. 그 월에 지금 얼마나 할지는 지금 아직도 지금 고민 중인데, 예.
고민 중이신 거예요?
음,
이게 비싸면 또 안 하실 거고,
그쵸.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너무 싸면 저희가 남는 게 없고,
그쵸.
아,
그래서 이제 되게 이제 고민이 많습니다.
아, 뭔가 맛보기 서비스 이런 것도 있었으면 좋을 것
네.
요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데, 네.
네.
그게 진짜 무섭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맛보면 끊을 수가 없어요. <laughs> 네.
네.
아니, 최근에 보니까 이 길가에 보면은요, 길에서 이렇게 보면은요, 이 중국 메이커의 전기차들도 이제 굉장히 예전보다는 많아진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음.
어.
이게 또 굉장히 또 중국이 어쨌든 지금까지는 좀 약간 따라가는 것에 빨랐다면은 앞으로는 중국 자체가 뭔가 새로운 혁신이나 새로운 서비스, 기술력을 가지고 치고 나가는 시기가 곧 올 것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 또 그 와중에 또 우리 EMG가 좋은 포지션에서 좋은 위치에서 딱 먼저 서가지고 굉장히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쵸. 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자, 어쨌든 요렇게 그 앞으로의 그림도 이렇게 좀 그려주셨는데 어쨌든 그 또 루트 330 입주 기업으로서 뭐 나름대로 JDC에 바라는 것도 있을 거고 루트 330 입주 기업들 여러 곳 보다 보면은 저런 데하고는 좀 한번 협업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요런 서비스 우리랑 합치면 뭔가 좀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혹시 이런 상상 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한 번씩 이런 모임이나 있을 때 잠깐씩 이제 생각을 하는데,
예, 예. 예, 예.
그, 딱 그 생각하고 딱 지나가더라고요.
음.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랑,
<laughs>
아직까지는 우리가 최고다?
예, 예, 예.
아, 최고다는 아니고, 예.
예, 예. 아유, 고만고만해.
저,
아이, 그, 뭐, 무슨,
뭐.
아,
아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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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혼자 놀지 뭐. 예,
어.
그런 것보다 지금, 아, 우리가 아직 준비가 덜 됐는데 하자고 말을 꺼내는 게 이제 좀
이런 겁니까? <laughs>
아,
아, 예, 예,
조심스럽다, 이런 생각이고요.
조심스럽다. 아,
예, 저희가 이제 그 제일 처음에 이제 혁신도시, 그 서귀포 혁신도시에서 관제센터, 마스 관제센터 만들 때도 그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면 그게 뭐였냐면 자율주행차, 그다음 전기차,
예, 예. 예, 예.
네.
그다음에 퍼스널 모빌리티 하는 이 서비스 세 서비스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저희가 시스템을 만들었거든요.
음,
어.
예, 그게 이제 JDC에서 이제 주도를 해서 이제 사업을 했던 거고, 그래서 그 사이트를 만들면 그 저희가 만든 그 페이지에 이제 일반인들이 오면 뭐
어. 네.
예, 예.
현재 상태를 보고 예약도 하고 뭐 그런 거였는데, 그때도 이제 상상을 했죠.
어.
이제 아, 이분들하고 좀 잘 되면
네.
음, 예, 예.
네.
우리가 이 서비스를 하고
그렇죠.
네.
이분들과 같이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각자 나름의 이제 수익이라 이런 게 겹쳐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서비스가 살짝 살짝 겹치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아, 어떻게든
음, 음, 음.
네.
해결해야지만 같이 할 수 있겠구나 안 생각을 했고, 그래서 좀 고민이 좀 되는 지점이고요.
음.
아예 다르면
조만간에 입주 기업들 사이에 뭔가 빅딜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네.
맞아요.
그쪽 사업부는 우리한테 넘기고, 예, 우리 사업부 이거 그쪽으로 넘겨줄게.
여기는 저쪽으로, 아.
아, 그러기엔 또 저희가 또 작은 것 같아서. <laughs> 다른 데 이제 큰 데 많잖아요.
<laughs>
네,
아까
아이고, 아유, 아닙니다. 예, 예.
아니에요. 네.
뉴스에 보니까 하실 때 네이처 모빌리티 지금 굉장히 크고
네, 맞아요. 네이처 모빌리티도.
아유, 네이처 모빌리티도 시작부터 그랬겠습니까?
계시잖아요, 거기는.
맞아요.
음,
네, 네이처 모빌리티도.
예, 곧 EMG가 따라잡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아니, 그럼 어쨌든 그러면 이 루트 330에 입주하셔서 그래도 나름대로 JDC의 도움을 통해 가지고 아까 좋은 파트너사도 만나고 그랬는데, 그래도 이 EMG라는 회사를 떠나가지고 어떻게 보면 저기 루트 330에 계시는 이 입주 기업이나 많은 분들이 제주도의 경제 지도, 제주도의 산업 지도나 생태계를 바꾸는 데 굉장히 일조하시는 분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음, 네네. 네, 네.
네.
하거든요. 관련해서 좀 뭔가 좀 JDC에 바라고 싶은, 예, 좀 요청하고 싶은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음. 네.
JDC에 바라고 싶은 거는,
없으니까 막 얘기하셔도 됩니다.
네, <laughs> 여기 이렇게
없으니까 막 얘기하셔도 됩니다. 예, 예.
예.
악당이에요, 저희.
요런 기회가 흔치 않습니다. 요런 기회가 흔치 않습니다.
없자마자.
예.
욕도 하셔도 되고.
근데 그런데 이제 제가 <laughs> 많이 못 따라간 것 같아서 뭐냐면 JDC에서 이제 뭐 입주 기업을 위한 행사나 이런 것들 많이 하거든요.
아유.
그리고 뭐
예, 예.
음.
투자 기업 투자 설명회 아니면 무슨 뭐 간담회 아니면 뭐 조인하는 뭐 이런 행사 이런 것들 많이 하는데 생각보다 좀 참석을 좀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항상 늘 죄송하고 <laughs> 그래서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미안한 마음이 좀 많이 큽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뭐
음.
예, 예.
바라다기보다는 이제 그런 게 좀 죄송스럽고 그래도 이제 늘 뭔가 일이 있을 때마다 이제 좀 이래 먼저 찾아와 주셔서 얘기를 해주시면서 도움을 주니까 그게 참 고맙고요. 예, 그것 때문에 지금 올해 같은 경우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과제가 잘 마무리되는 것 같고 그런 상황이고 뭐 딱히 바란다면
음.
좀 큰 사무실을 달라.
그거는 이제 조만간에 뭐 그런 네, 얘기를 좀 드려야겠죠.
<laughs> 큰 사무실에 대한
여기서 한번
네.
욕구들이 다들
말씀하고.
음.
네.
있으시구만요. <laughs>
저희가 처음에 작은 데 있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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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일 큰 데로 갔다가 <laughs> 줄었다가
우와.
오.
줄었다가 지금 이렇게 된 게 예, 예, 저희 자주 못 와서 <laughs> 그랬었는데 이제 좀 이제 사람이 이제 있거든요.
아. 네.
예, 예.
네, 그렇다 보니까 예, 말을 하니까 지금 앞에 해놓은 게 있어갖고 그래서 이제 좀 그런 부분은 조심스럽게 얘기를 차차
사무실도 넓은 데로 가셔야 되고. 네. 음.
아이고, 예.
이제 꺼낼 거고요. 네. 지금까지 이제 저희가 이제 제품이라고 할 그 이지 모빌리티나 지금 뭐 냉장차 같은 경우 이런 제품이 이제 딱 눈에 보이게끔 만들어진 게 얼마 안 돼요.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전까지는 되게 이제 조심스러웠던 게 그 제품을 이제 내세울 만한 게 없어서 그러다가 이제 좀 나와서 조금 이제 좀 이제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리고
음.
네.
있습니다. <laughs>
야, 그렇습니다.
와.
네.
지금은 아직은 한창 성장하는 단계에 있으시고, 아까 5만 명을 얘기를 하셨지만은 좀 더 서비스 개발을 하셔가지고 저는 이제 10만, 100만, 예,
네. 네. 오.
네.
뭐 꼭 중국산 차량도 차량이지만 이 기술 개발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기존 차량이나 국산 전기차에도 이식을 할 수 있는 서비스 이식을 할 수 있는 서비스 시대가 또 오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제가 EMG 홈페이지를 딱 들어가 보니까 제가 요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이제 우리는 자연을 사랑합니다. 친환경 에너지를 이용하고 전기 자동차를 탑니다. 이지모빌리티가 함께하겠습니다. 요렇게 돼 있는데 계속 이 환경과 우리 전 세계적인 지구적 가치, 환경의 가치를 추구를 하면서 동시에 지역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멋진 테크 기반의 서비스 기업으로 성장하길 저희 DC 히어로즈가 강력하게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뭐 하고 싶은 말씀 마지막으로 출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어, 뭐 어쩌다가 이렇게 출연하게 됐는데, 예, 너무 긴장을 했습니다. 저는 예,
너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지금도 약간 말을
네.
네.
떠듬고 있는데요.
아니에요. 네.
<laughs> 예, 두 분이 너무 편하게 해주셔갖고 일단 막 많이 떠들었습니다. 예, 재밌었고요.
네.
예, 다음에 또 좀 발전된 모습이 있으면 그때 한번 또 초대해 주시면 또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주식회사 EMG 안진홍 대표이사님 모시고 일곱 번째 히어로즈 모시고 오늘 다양한 얘기 나눠봤습니다. 조이님 오늘 어떠셨습니까?
우선 어떤 잘 되는 기업이든 뭐 잘 되는 회사의 대표님을 만나면요.
예, 예.
항상 이분들은 열려있는 사고가 진짜 기본인 것 같아요. 어떤 제주의 그런 지리적인 제한이라던가 어떤 한정된 공간이라는 거를 오히려 장점으로 변화시켜서 이 안에서 실증을 하는 그런 회사의 모습을 보면서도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아, EMG 잘 될 수밖에 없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음.
더 발전된 모습 기대하겠고, 그리고 나중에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네이처 모빌리티 같이 어떤 기사에 나오면 저희 수상 소감 하실 때 DC 히어로즈 <laughs> DC 히어로즈도 한번 언급해 주시고, 네.
아, 한번 오셔야죠. 오셔야죠. 예. DC 히어로즈 한 번만 담아주십시오. <laughs> 예.
네, 네.
<laughs> 언급해 주시고 또 좋은 소식 있으시면 네, 또 한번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그러면 다음 달 여덟 번째 DC 히어로즈 모시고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